했는데 내가 민서한테 전화해가지고 이렇게 물어보려고 했거든. 아, 민서야, 뭐지? 너 봉준이 다시 만났을 때 어떤 것 때문에 다시 만났어? 나도 아직, 아직 마음이 조금 정리가 안 돼서 이렇게 물어보려고 전화하려고 했거든. 진짜 뻥 안 치고 이건 진심이에요. 근데 <laughs> 안 하길 잘했다. 했으면 좆될 뻔했네. 아, 했으면 좆될 뻔했다 진짜. 아, 안 했는데 다행이다. 근데 진짜 여러분들 저도, 저도 진짜 어제 여-, 연락을 해봤거든요, 솔직히. 근데 이젠 진짜 끝났어. 이젠 남아있는 모든 것까지 끝났어. 어제 못 참고 연락해봤는데 이젠 진짜 다 끝났어, 나도. 나도 다 끝났어. 아, 이제 끝났다고요. 이제, 이제 진짜, 이제 끝났다고요, 진짜로. 저도. 봉준이도 시간이 해결해 주겠지. 근데 봉준이가 이런 멘트를 했었죠. 이별은 일로 잊어야 한다. 한 일주일 정도, 아니, 한 사, 오일 정도 지났을 때 그 일 다시 잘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농담이고 많이 진짜 안 좋은 말 말고 좋은 말 좀 해주세요. 진짜 너무 힘들 거예요, 진짜로. 맥힘이도 막말로 방송에서 웃지. 방송 종료 누른다? 방송 종료 버튼 누른다? 바로 그냥 화장실 가서 그냥 바로, 아, 우리 동생이 힘들어하는데 내가 어떻게 기분이 좋냐, 형들아. 어? 또 바람의 나라 또 오지게 하겠네, 딱 사이즈 보니까. 어? 아, 그치. 아니, 공지사항 봤지. 공지사항 봤는데, 오메야, 어제 방송 유튜브로 봤는데 멜로디랑 케미가 괜찮더라. 종종 롬미랑 방송하자. 진짜 그렇게 생각하냐? 진짜, 아니, 진짜 그렇게 생각해? 내가 봤을 땐 잘 안 맞았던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잘 안 맞았던 것 같은데. 파이팅 하려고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 파이팅이.
아, 근데, 아, 근데 나중에, 아, 근데 나중에 다시 만나러 갔는데 봉준이 담배 피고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나중에 또 만나러 갔는데 담배 피고 있으면 좀 소름 돋을 것 같은데. 근데, 근데 진짜 힘들 때 딱 있잖아. 형들 알죠? 진짜 힘들 때 사람도 만나기 귀찮은 거, 다른 사람. 다른 사람 만나기도 싫은 거. 집에서 그냥 술 마시면서 존나 담배만 빨고 있을 수도 있어, 진짜로. 누가, 누가 진짜 찾아오지 않는 이상 내가 만나러 가기는 귀찮은 그런 마음, 알죠? 행복했으면 좋겠다. 어. 행복했으면 좋겠네. 아, 근데 내가 봤을 때 지금 근데 타이밍이 인도 가긴 인도 가야 되는데, 인도가 진짜 힐링하는 곳인데. 내가 봤을 때 인도 가야 돼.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그 뭐지? 그래도 시간을 좀 줘야 돼요, 솔직히. 아무리 프로 비제이, 아무리 파트너 비제이라 해도 그래도 마음 추스릴 시간은 좀 줘야지. 음, 맞지, 형들? 마음 추스릴 시간은 좀 줘야지. 결혼까지 생각했다가 헤어졌으면 얼마나 그거 마음이 저릿저릿하냐, 이거. 어? 오메형 프로리그 다음 주 토요일 날 합니다. 음, 시간 좀 줘야지. 저 가서 뭐야, 넌 헤어진 다음 날 민철이가 위로해줬냐고? 아니, 나는 헤어지고 나서 민철이 보러 갔거든요? 근데 솔직히 딱, 물론 뭐 그런 건 상관없긴 한데 딱 갔는데, 딱 일단 술 먹으러 갔는데 얘가 <laughs> 형 참고로 저는 돈이 없어요 이렇게 말하더라고. 힘들어서 술 마시러 갔는데 자기 보고 내란 소리도 안 했는데 참고로 자기는 돈이 없다고 하더라고. <laughs> 처음부터. 거기서부터 마음 심란한 상황에서 더 어지러워지고 술 한잔 때렸는데 뭐 자꾸 뭐, 뭐 더 시키더라고. 그때 차돌박이집 갔는데 이 일 인분 더 시키면서 막 차돌 된장찌개 시켜가지고 밥 슥슥 비벼 먹더라고. 그거 보면서 아, 이 새끼 씨발 밥 처먹으러 온 건가? 나, 나 위로해준다더니 이 새끼 밥 처먹으러 온 건가? 그 생각했었지. 진짜 막말로 거기서 그냥 계산 안 하고 뛰고 싶었어요. 거기서 거기 놔두고. 다음날 바로 부려먹었잖아? 아니 다음날 달력, 달력 배달할 때 부려먹긴 했는데 내가 또 민철이가 하도 촉촉하게 요새 힘들다. 솔직히 내, 나도 힘들어서 간 건데 요즘 방송적으로 힘들다 그런 멘트 많이 던지더라고 민철이가. 그래가지고 또 촉촉해가지고 바로 출연료 이십만 원. 바로 하루 도와줘서 민철이 방송 하루 쉬었기 때문에 바로 이십만 원 지급해줬지 그때.
쓸 때는 쓰지, 맥힘이도. 어, 근데 그때 막말로 거기 가서 힐링이 아니라 존나 더 슬퍼져서 왔어. 존나 힘든 상황에서 달력배달 때리고 돈만 오지게 쓰고 그냥 돌아오는 그 발끝. 아, 그거 더, 열, 더 열받았던 게 인천에서 우리 집 올 때 고속도로 타잖아. 고속도로 딱 들어갔는데 갑자기 기름이 없는 거야. 와, 거기서부터 어질어질하면서 이 시땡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아, 딱 근데 딱 이제 딱 고속도로 빠지니까 바로 주유소 있길래 갔는데 바로 보통 요즘 휘발유 값이 천오백 원이잖아요. 거기 천오백칠십 원 존나 열받았음 진짜. 아오 진짜. 기름 미리 넣어놨으면 어? 얼마를 아끼는 건데 씨땡 기름 없어가지고 급하게 들어갔더니 칠십 원이나 비싸더라고 휘발유 값이. 진짜 사장 멱살 잡으려다가 진짜 와 참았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아 저번에 또 열받았던 게 저번에 저번에 나 새벽에 차 타고 다니다가 기름 없는 거야. 딱 주유소가 근데 잘 안 열려 있더라고 새벽이라서. 근데 딱 들어가 열려 있는 데 있길래 들어갔거든요. 아, 휘발유 넣어주세요. 가득 채워주세요. 이랬거든. 근데 갑자기 원래 내, 내 차가 휘발유 다, 다 넣어도 거의 한 조금 있을 때 딱 넣으면 한 육만 원 정도 나온단 말이야. 근데 돈이 많이 나오더라고. 그래서 뭔가 싶어서 봤더니 씨땡 주유소 알바가 고급 휘발유 넣었잖아. 내 차에 케이쓰리에 고급 휘발유가 말이 되냐고. 어? 케이쓰리에다 고급 휘발유 넣, 넣어가지고 씨땡 카드 긁히는데 두 자릿수 나와서 존나 열받았잖아요. 진짜로. 차가 케이쓰리인데 고급을 넣어버리더라고. 존나 열받게 진짜. 이런 멘, 이런 말들을 왜 갑자기 하는지 궁금하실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좀 도와달라는 얘기입니다. 아. <laughs> 장난이, 장난, 아, 장난이에요. 장난이에요, 장난. 아, 단순만이란 게. 아, 네, 하솜님 어서오세요. 하솜님, 서울 사신댔죠? 저랑 우결 가시죠. 하솜님 우결 가시죠. 스토크 앰프님 별풍선 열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하솜님, 저랑 자본주의 이게, 우결 가시죠. 서로 감정 없이. 서로 감정 없이 자본주의 우결 <laughs> 가시죠.
자본주의 우결. 아니 근데 이건 농담으로 한 소린데 하솜님 좋아해요 저는. 하솜, 하솜님이 진짜 매력이 너무 좋, 있으시고 하솜님 좋아해요. 우결하자는 건 장난으로 드립친 건데 하솜님 좋아합니다 진짜. 아! 아! 아, 우리 미스터 앱스 형님 백 개! 아, 우리 미스터 헵스 형님 백 개 백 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이야! 기와 정디건 형님 이백 개! 아, 우리 기아 정직원 형님 존나 대기업 승카의 고향, 승카의 고향 기아의 정직원으로 취직하신 형님이 이백 개 또 감사드립니다 형님. 아, 남은 부품 있으면 좀 공구 쳐서 맥힘이 좀 갖다 주세요. 요즘에 차 달달거리던데 딱 보니까 이거 바꿔야 될 것 같던데 공구리 좀 쳐가지고 몇 개 좀 오려주세요. 응?